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특별한 시간을 함께하게 될 아나운서 김혜윤입니다. 2020년 청소년 비즈쿨 페스티벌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최하고 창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축제로 지난 2007년을 시작으로 올해 14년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청소년 비즈쿨 찾아가는 체험교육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참여했던 경험이 있을까요? 2020년 청소년 비즈쿨 찾아가는 체험교육은 청소년의 다양한 직업관 확립과 기업가 정신 및 창업 교육을 위해 전국 단위 비즈쿨 초, 중, 고 특수학교를 대상으로 학교 방문형 체험교육과 온라인 비대면 교육을 병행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등 학교급별 특성에 맞춰 4가지 주제, 비즈메이커, AI 미래교육 체험, 4차 산업기술 체험, 미래직업사회 체험, 40개의 커리큘럼으로 다양한 교구들을 활용하면서 학생 역량 중심의 교육과정과 지적 능력, 인성 관련 능력을 균형 있게 발달시킬 수 있는 체험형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옛날부터 스포츠카 등등 이렇게 여러 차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이번 비즈쿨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게 돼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창업에 대한 관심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서 그 비즈쿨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비즈쿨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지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나 아니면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을 알게 되면서 전기자동차 사업에 대해서 좀 더 열린 사고를 가지고 알 수 있었습니다.
비즈쿨 수업을 참여하기 전에는 고정관념 같은 게 좀 많았었는데 비즈쿨 수업을 참여하게 되면서 그런 고정관념 같은 게 깨지게 됐어요.
네, 비즈쿨 수업을 듣고 나서 굉장히 좀 쉬운 방법으로 접근성이 쉽게 블록체인 기술을 배운 것 같고 즐거운 강사님과 함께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비즈쿨이란 단어가 되게 어려워서 신청을 안 하려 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꼭 그러지 말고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딱딱하게 전기 자동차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가 정신과 미래 산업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셔서 다양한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생각보다 간단해서 되게 부담 갖지 말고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수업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좀 더 다양한 방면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폭넓은 분야를 체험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었고 앞으로 더 이런 프로그램을 더 진행하여서 더 많은 친구들이 더 많은 정보를 얻길 바랍니다.
나에게 비즈쿨이란
나에게 비즈쿨이란
나에게 비즈쿨이란
나에게 비즈쿨이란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창구이다.
세상을 여는 창문이다.
몰랐던 정보이다.
또 다른 경험이다.
새로운 도약이다.
창의력이다. 기회이다.
자신감이다.
나에게 비즈쿨이란 미래다.
2020 청소년 비즈쿨 찾아가는 체험교육을 통해 직면한 문제를 고민하고 해결하도록 체험하며 주도적으로 기획하면서 이 주인공으로서 미래의 주역이 될 수 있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요. 이 비즈쿨 교육을 통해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 목적성 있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